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매일 아침 무심코 하는 네 가지 습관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콩팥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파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내일 아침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 무엇인가요? 화장실에 가나요? 아니면 스마트폰부터 확인하나요? 찬물로 세수를 하나요? 아침 운동을 하나요? 만약 여러분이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달린 문제입니다. 통계를 보면 더욱 충격적입니다. 육십 세 이상 한국인의 삼십 퍼센트가 만성 콩팥병 위험군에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이들 대부분이 자신의 콩팥이 망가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다는 겁니다. 콩팥은 칠십 퍼센트 이상 손상될 때까지 아무런 증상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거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병원에서도 쉽게 말해주지 않는 진실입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평범한 일상 습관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의사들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삼십 년 이상 신장내과에서 환자들을 봐온 전문가들은 알고 있습니다. 아침 습관이 콩팥 건강을 좌우한다는 것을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콩팥을 파괴하는 네 가지 아침 습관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소변을 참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스마트폰부터 확인하고 뉴스 좀 보고 에스엔에스 확인하고 그 다음에 화장실 가면 되지. 이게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 김철수 씨의 경우입니다. 김 씨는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지만 습관적으로 침대에서 삼십 분 정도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봤습니다. 소변이 마려워도 조금만 더라고 생각하며 참았죠. 이런 습관을 십 년 넘게 지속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씨는 허리 통증과 함께 소변에서 피가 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급히 병원을 찾았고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방광요관 역류증과 함께 양쪽 콩팥 모두에 수신증이 발생한 것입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만약 조금만 더 늦었다면 투석을 시작해야 했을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메커니즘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콩팥은 계속 일을 합니다. 혈액을 걸러서 노폐물을 소변으로 만들어 방광에 저장하죠. 평균적으로 밤새 만들어지는 소변량은 삼십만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이것이 방광에 가득 차 있는 상태로 아침을 맞이하는 겁니다. 방광이 가득 찬 상태에서 소변을 계속 참으면 어떻게 될까요? 방광 내 압력이 점점 높아집니다. 정상 방광 압력은 천십오 센티미터 에이치이오인데 소변을 오래 참으면 사천오십 센티미터 에이치이오까지 올라갑니다. 이 압력이 요관을 통해 거꾸로 콩팥까지 전달되는 겁니다. 콩팥은 섬세한 필터 시스템입니다. 약 백만 개의 네프론이라는 작은 여과 장치로 구성되어 있죠. 이 네프론들은 정상적으로는 혈액에서 콩팥으로, 콩팥에서 방광으로 일방향 흐름을 유지합니다. 그런데 방광 압력이 높아지면 이 흐름이 역전됩니다. 소변이 거꾸로 콩팥으로 밀려 들어가는 거죠. 이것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콩팥 조직이 점점 팽창하고 네프론이 하나씩 파괴됩니다. 처음에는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콩팥은 예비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정상적으로 기능합니다. 하지만 임계점을 넘는 순간 갑자기 신부전으로 진행됩니다. 게다가 소변을 오래 참으면 방광에 세균이 번식할 시간을 줍니다. 이 세균이 요관을 타고 올라가 콩팥에 감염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신우신염입니다. 한 번의 신우신염도 콩팥에 영구적인 흉터를 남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찬물로 세수하거나 샤워하는 습관입니다. 찬물로 세수하면 정신이 번쩍 들고 혈액순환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것도 잘못된 상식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정말 위험합니다. 칠십이 세 박영희 할머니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박 할머니는 평생 찬물로 세수하고 샤워하는 것을 건강 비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찬물이 혈관을 튼튼하게 한다는 옛말을 믿었죠. 그런데 어느 겨울 아침 평소처럼 일어나 찬물로 세수를 하던 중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꼈습니다. 곧이어 가슴 통증과 함께 쓰러졌죠. 다행히 가족이 빨리 발견해 병원으로 옮겼지만 진단 결과는 심각했습니다. 급성 심근경색과 함께 콩팥 기능이 급격히 떨어진 급성 신손상이었습니다. 찬물이 왜 문제일까요? 우리 몸은 밤새 수면을 취하는 동안 체온이 낮아지고 혈관이 이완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아침에 갑자기 찬물을 접하면 몸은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찬물이 피부에 닿는 순간 말초 혈관이 급격히 수축합니다. 이것은 체온을 보호하기 위한 자연스러운 반응이지만 문제는 이로 인해 혈압이 급상승한다는 것입니다. 정상 혈압이 일만 이천팔십인 사람도 찬물 자극을 받으면 순간적으로 십육만 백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혈압이 급상승하면 콩팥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콩팥은 우리 몸에서 혈압의 영향을 가장 직접적으로 받는 장기입니다. 콩팥 안에는 사구체라는 미세한 혈관 덩어리가 있는데 이곳에서 혈액을 걸러냅니다.
갑작스러운 혈압 상승은 이 사구체에 엄청난 압력을 가합니다. 한두 번이라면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이런 충격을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구체의 미세혈관들이 조금씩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혈관벽에 미세한 균열이 생기고 이곳으로 단백질이 새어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단백뇨의 시작입니다. 단백뇨는 콩팥 손상의 가장 초기 신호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을 알아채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는 것을 보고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죠. 게다가 찬물 자극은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활성화시킵니다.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콩팥의 혈관을 수축시키고 콩팥으로 가는 혈류량을 감소시킵니다. 콩팥은 충분한 혈류가 공급되어야 제대로 일할 수 있는데 혈류가 줄어들면 기능이 떨어집니다. 세 번째, 아침 공복에 격렬한 운동을 하는 습관입니다. 아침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말은 맞습니다. 하지만 방법이 중요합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육십팔 세 이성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 씨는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오 시에 일어나 등산을 했습니다. 물 한 모금 마시지 않고 바로 등산로로 향했죠. 공복 운동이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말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평소보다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산을 오르던 중 극심한 근육통과 함께 소변 색깔이 콜라색으로 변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응급실로 달려갔고 혈액검사 결과 크레아티닌 수치가 정상의 오 배, 씨피케이 수치가 정상의 백 배 이상 올라가 있었습니다. 진단명은 횡문근융해증과 급성 신부전이었습니다. 횡문근융해증이란 무엇일까요? 과도한 운동으로 근육세포가 파괴되면서 근육 속에 미오글로빈이라는 단백질이 혈액으로 쏟아져 나오는 질환입니다. 이 미오글로빈이 콩팥의 세뇨관을 막아버리면서 콩팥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입니다. 왜 공복 상태에서 격렬한 운동이 특히 위험할까요? 우리가 밤새 잠을 자는 동안 최소 팔 시간 이상 아무것도 먹지 않습니다. 이 시간 동안 우리 몸은 수분도, 전해질도, 에너지도 보충받지 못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 몸은 이미 경도의 탈수 상태입니다. 밤사이 호흡과 땀을 통해 약 삼십만 오백 밀리리터의 수분을 잃기 때문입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운동을 시작하면 탈수가 더욱 심해집니다. 탈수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이 끈적해지고 농축됩니다. 콩팥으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고 혈액을 걸러내는 효율도 떨어집니다. 게다가 운동으로 생성된 노폐물들이 평소보다 높은 농도로 콩팥에 도달합니다. 여기에 더해 공복 상태에서는 혈당이 낮습니다. 에너지원이 부족한 상태에서 격렬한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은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이 과정에서 근육세포가 파괴되고 앞서 말한 미오글로빈이 방출됩니다. 특히 평소 운동을 하지 않다가 갑자기 무리하게 운동하는 경우 혹은 여름철 더운 날씨에 운동하는 경우 횡문근융해증 위험이 훨씬 높아집니다. 한 번의 횡문근융해증으로 콩팥이 영구적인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아침 공복에 잘못된 약을 복용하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각종 약과 영양제를 복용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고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약 등 여러 가지 약을 동시에 먹는 경우가 많죠. 문제는 이 약들을 언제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칠십일 세 정미경 할머니의 사례입니다. 정 할머니는 고혈압과 관절염을 앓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고혈압약과 함께 필요시 소염진통제를 처방했죠. 정 할머니는 약은 아침 공복에 먹어야 흡수가 잘 된다는 말을 듣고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모든 약을 한꺼번에 먹었습니다. 몇 달 후 정 할머니는 심한 피로감과 부종을 느꼈습니다. 검사 결과 콩팥 기능이 정상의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원인은 엔에스에이아이디에스라고 불리는 소염진통제와 고혈압약의 상호작용이었습니다. 엔에스에이아이디에스는 이부프로펜, 나프록센 같은 흔한 진통제입니다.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별 생각 없이 복용하죠. 하지만 이 약들은 콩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엔에스에이아이디에스는 콩팥의 혈류를 조절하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합니다. 프로스타글란딘이 줄어들면 콩팥으로 가는 혈류량이 감소하고 콩팥의 여과 기능이 떨어집니다. 여기에 고혈압약 중 일부 에이씨이 억제제나 에이알비를 함께 복용하면 문제가 더 심각해집니다. 이 약들도 콩팥의 혈류를 조절하는 메커니즘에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약이 동시에 작용하면 콩팥으로 가는 혈류가 과도하게 줄어들어 급성 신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이런 약들을 먹으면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탈수 상태에서 약물의 농도가 더 높아지고 콩팥에 가해지는 부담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일부 영양제입니다. 특히 단백질 보충제나 고용량 비타민씨, 칼슘 보충제 등을 장기간 과다 복용하면 콩팥에 결석이 생기거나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주요 습관을 말씀드렸지만 사실 위험한 아침 습관은 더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담배를 피우는 습관입니다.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올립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흡연하면 니코틴의 흡수율이 더 높아지고 콩팥 혈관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극대화됩니다. 여섯 번째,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과식하는 습관입니다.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과식하면 갑자기 많은 양의 단백질과 염분이 콩팥에 부담을 줍니다. 일곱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여러 잔 마시는 습관입니다. 카페인은 이뇨작용이 있어 오히려 탈수를 악화시킵니다. 여덟 번째, 급하게 집안일을 하거나 무거운 것을 드는 습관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몸 상태에서 갑작스러운 육체 노동은 혈압을 급상승시키고 근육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많은 분들이 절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아침에 뭘 어떻게 하란 말인가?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이미 손상된 콩팥도 생활 습관을 바꾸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육십칠 세 김정호 씨는 만성 콩팥병 삼 단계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이대로 가면 몇 년 안에 투석을 시작해야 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죠. 김 씨는 충격을 받았지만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아침 루틴을 완전히 재설계했습니다. 일어나자마자 화장실을 가고 미지근한 물로 세수하고 물 한 잔을 마신 후 가벼운 스트레칭만 했습니다. 약은 반드시 식후에 복용했습니다. 이런 습관을 일 년간 지속한 결과 콩팥 기능이 삼 단계에서 이 단계로 개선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칠십 세 조영순 할머니는 당뇨병성 신증으로 단백뇨가 심했습니다. 하지만 아침 습관을 바꾸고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수분 섭취를 유지한 결과 여섯 개월 만에 단백뇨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알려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콩팥은 생각보다 회복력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물론 완전히 망가진 콩팥을 되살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초기 단계에서 또는 중간 단계에서라도 적절한 조치를 취하면 진행을 늦추거나 멈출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기능을 회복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아침 습관은 무엇일까요? 콩팥 건강을 지키는 아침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화장실에 갑니다. 스마트폰도 뉴스도 모든 것을 제쳐두고 화장실이 최우선입니다. 밤새 만들어진 소변을 바로 배출해야 콩팥과 방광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미지근한 물로 세수하고 샤워합니다. 찬물도 뜨거운 물도 아닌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혈관에 급격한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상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십니다. 밤사이 잃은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 너무 차가운 물이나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마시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상온의 물 이십만 삼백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넷째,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웁니다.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목, 어깨, 허리, 다리를 천천히 스트레칭합니다. 오백십 분이면 됩니다. 다섯째, 아침 식사를 합니다. 적당한 양의 단백질, 탄수화물, 채소를 균형 있게 섭취합니다. 과식하지 않고 너무 짜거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합니다. 여섯째, 약은 반드시 식후에 복용합니다. 특히 엔에스에이아이디에스 같은 진통제는 절대 공복에 먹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약을 먹는다면 의사나 약사와 상담해서 올바른 복용 시간과 방법을 확인합니다. 일곱째, 본격적인 운동은 식사 후 최소 삼십 분 일 시간 후에 합니다. 이때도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자신의 체력에 맞는 강도로 운동합니다. 이 일곱 가지를 정리하면 아침 첫 삼십 분 루틴이 됩니다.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미지근한 물 세수 물 한 잔 가벼운 스트레칭. 아침 식사약 복용 준비된 상태에서 활동 시작. 이 순서만 지켜도 콩팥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정기 검진입니다. 일 년에 한 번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로 콩팥 기능을 확인하세요. 특히 단백뇨, 크레아티닌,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을 체크합니다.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충격적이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습관을 바꾸면 됩니다. 콩팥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강하고 회복력도 뛰어납니다. 오늘 당장 내일 아침부터 실천해 보세요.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가기, 미지근한 물 사용하기, 물 한 잔 마시기, 가벼운 스트레칭하기. 이 네 가지만이라도 실천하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족, 특히 부모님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콩팥 건강은 한 번 잃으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지키면 평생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최소 세 개월간 이 습관을 지속해 보세요. 그리고 변화를 느끼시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아침 습관으로 건강한 콩팥을, 건강한 콩팥으로 건강한 인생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